평소처럼 점프맵 연습 중이던 Mega tropy.
그런데 로비에서 왜 이렇게 시끄럽지? 한번 가보자. 주목, 주목. 여러분, 최후의 1인 게임에서 1등을 하시면 무려 718억 로벅스. 오, 무조건 참여지. 최후의 1인 게임을 진행하실 분들은 이리로 오세요. 내측이 여기는 dropper 같은데? 자잘 지금 1억 명의 참가자가 참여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dropper의 1단계와 2단계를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1단계는 너무 쉽겠지. 방금 누군가 죽었는데. 너무 쉽구만.
자자, 지금 1단계에서 1000만 명의 참가자가 탈락하여 9천만 명의 참가자가 생존했습니다.
2단계도 껌이겠지. 너무 쉽다.
이제 여기서 2천만 명이 탈락하여 7천만 명의 참가자가 생존했습니다.
너무 쉽구만. 다음번에는 뭘 할까?